보좌진들이 왜 의원님께 그런 선의를.
아니요, 그때 당시에는 저 관계가 좋고 그러니까 보좌진들이 저 의원을 갖다가 이렇게 아, 잘 모시겠다 이렇게 뭐 했는데 그때 그 제 손주가 그 갓난아기였기 때문에 그런 거에 고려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저희 안사람도 이제 들어가고 그랬었는데 그때는 뭐 전혀 그런 거 그런 뭐 의전이나 그런 걸 갖다가 하질 않았었거든요. 그때 자발적으로 잘 모시려고 그랬던 거 아닌가 생각을 충분히 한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네.
참 되짚어보면 오늘 하루 김병기 원내대표를 둘러싼 폭로전이 참 숨가빴습니다. 하나하나 만나볼까요? 이현정 의원님.
네.
이게 저희 뉴스탑10 시작 전에 가장 최근 의혹 폭로 얘기입니다. 바로 이번에는 김병기 원내대표 가족들의 병원 진료 특혜 의혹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금요일 오전 10시 15분에 사모님께서 안과 교수님에게 진료를 받을 예정이다. 의원님께서 신경 많이 쓰고 계셔서 잘 부탁합니다. 이게 김병기 원내대표 지역구 내 종합병원입니다. 땡땡땡 병원 발전을 위해 의원실에서도 노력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부탁드려두고 불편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도 있어요. 현재 인근 병원에서 MRI 검사 대기 중임. 최대한 빨리 땡땡땡에서 진료 받았으면 하시네요. 진료 의뢰서 받아봐야 하는 것이죠. 땡땡땡 병원 행정실장. 진료 의뢰서는 없어도 되십니다. 첫 번째 순서로 대기 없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